자, 사랑합니다, 여러분. 자, 리포터 강진아입니다. 오늘은 춘천의 명소입니다, 여러분. 아, 소양강을 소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유, 추운데도 왔어요, 저는. 팬 여러분이 원한다면 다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야, 자, 소개합니다. 여기입니다, 예. 아, 아름다운 고장이죠. 예, 호반의 도시, 예, 춘천입니다. 아, 주말만 되면 여기 뭐, 서울 분들이 많이 와요, 여기 지금. 서울 분들이 엄청 옵니다, 여기 지금. 자, 호반의 도시 춘천입니다, 여러분들. 예. 왜, 여기서 이제 유람선을 타고 저기 또 안에까지 청평 근처까지 가야 되는데 오늘은 못 갈 시간이 없어가지고. 자, 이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아, 기가 막히네, 아주 그냥. 아유. 자, 네, 댐이에요. 소양강댐. 아름다운 고장. 춘천 호반의 도시 소양강댐에서 배우 강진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자, 오늘도 힐링하러 또 춘천까지 달려왔습니다. 예! 여러분 너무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써주시고 여러분 부탁해요. <laughs> 아, 좋다. 고개 숙인 옥경이예. 아, 상쾌. 자, 이제 소양강댐에서 어, 여러분들 계속 보세요. 여기 이제 전망대가 상당히 좋네요. 야, 여기 다 뭐 춘천 시내가 다, 다 보이네, 이제. 네. 아. 자, 저 위가 이제 전망대인가요? 저기가, 예. 너무 좋고, 어, 기가 센 동네입니다. 여러분들, 좋은 동네, 춘천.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 이 강진아와 함께 여행일기, 노준석 프로듀서, 많이 사랑해주시고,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예. 자, 자, 여기 이제 서울이 가까우니까, 에, 주말만 오셔서, 아, 유람하시고, 여러분들 건강 챙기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바라보는 눈길이 잊혀져 있구나. 너도 나도 모르게 흘러간 세월아 옥경이. 좋다. <laughs> 아유, 감독님이 좋아하는 노래 한번 불러봤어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 존경합니다. 소양강 다목적댐에서 자, 명리포터 강진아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차렷 경례 충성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예?